오늘은 본문을 중심으로 미래비전 시리즈 그 6번째 시간, 성령으로 이루어가는 미래비전. 한번 따라할까요? 성령으로 이루어가는 미래비전. 네, 정말 이게 핵심 같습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이루어가고 기도로 이루어가고 성령으로 이루어가는 다 비슷한 어떤 요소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주의 성령으로 만들어지는 미래비전, 이게 진짜죠. 이게 아니면 가짜예요. 인조입니다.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인본주의예요. 그런데 주의 성령으로 이루어가는 미래 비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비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현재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미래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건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가정도 그렇고 교회 공동체, 더 나아가서는 지역사회나 그리고 국가도 마찬가지겠죠. 미래에 대한 계획과 어떤 준비와 비전이 없다면 발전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그래서 성장하고 발전하기를 원하는 개인과 공동체와 국가가 있다면 다 공통적으로 가깝게는 한 10년, 더 나아가서 20년, 그 이상 50년, 100년 후의 청사진을 다 그리는 것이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미래는 굉장히 예측하건대 예측도 쉽지 않지만 급변하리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래학자들이 앞으로의 변화 속도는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속도를 엄청나게 능가할 거다. 네. 그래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획기적인 변화와 발전들을 거듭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내놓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대표적인 미래학자지만 그러나 지금은 작고했죠. 2016년에 작고한 엘빈 토플러, 유명한 미래학자죠. 이 엘빈 토플러는요, 그의 저서인 미래 쇼크 그리고 제3의 물결 같은 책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맞이할 미래 사회는 급격한 기술 변화와 사회 변화를 체험하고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가 이야기했죠. 지금 체감하는 분도 있고 그러지 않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 예상이 어느 정도는 맞아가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맞이할 사회는 상당한 정보화 사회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거에 빠르게 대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사회가 있다면, 또 나라가 있다면 굉장히 어려움에 처할 것이다. 이런 경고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미래학자이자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인 닉 보스트롬 같은 학자들은요, 다음과 같이 예상합니다. 미래에는 인공지능 AI가 발달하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이 인간의 어떤 사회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가운데서 AI가 영향을 끼치는 인간 사회가 어떻게 그 인공지능과 인간이 공존할 수 있는가, 그것에 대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인공지능을 통제하지 않으면 굉장히 불행한 미래가 닥칠 수 있다라는 것도 예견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학자인 켈빈 켈리 같은 경우도 미래 사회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 AI, 로봇, 공유경제, 가상현실, 메타버스 같은 사회가 계속해서 진행될 거다. 그리고 기술이 발전할 건데 이것이 인간 사회에 어떠한 변화를 줄지 예상 불가다. 이런 예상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여하튼지 간에 우리가 맞이할, 그리고 우리 자녀 세대가 맞이할 미래 사회는 굉장한 변화를 겪을 것이라는 것은 다 예상할 수 있죠. 이런 가운데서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처한 현실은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또 지향하고 바라봐야 될 하나님 나라의 미래 비전은 어떠한 것인가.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 나라의 미래 비전의 원동력은 우리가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그 주체가 되고 원동력이 되고 에너지원이 돼야 되는데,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자 하는 겁니다. 지난 수요 예배 때 사도행전 강해를 하면서 이 본문을 좀 강해하기도 했죠. 네. 사도행전 2장은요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성령의 강림이 현실화됐고 구체적으로 제자들에게 보여지고 나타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한 바 성령이 현실이 된 거예요. 그 시대를 제자들은 당시 2000년 전에 초대교회 그 사도들과 제자들은 겪은 거예요. 경험한 거예요.
성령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그들이 이제 맛보게 된 거죠. 그리고 부활의 주님은 제자들의 곁을 떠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이제 가시겠다 하고 승천하신 거죠. 그러시면서 너희에게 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좋은 일이라는 것은 약속한 바 성령이 임하고 너희와 함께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제자들은 그 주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가운데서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는 가운데서 성령을 소망하는 가운데서 성령의 강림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수요 예배를 통해서 그런 내용들을 좀 말씀을 나누었죠. 오늘 본문인 이 사도행전 2장 17절로 18절에 보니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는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자녀들이 예언하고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고 내 남종과 여종에게 영을 부어줄 텐데 그들이 예언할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날의 시대는 영적으로 보면 성령 시대이자 말세 시대가 맞습니다. 그리고 그 말세 시대라는 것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진행형입니다. 계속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CCM 찬양 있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찬양하는 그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가 말세 시대라고 할 수 있고 현재도 말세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성령이 특정한 이들에게만 부어졌죠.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말이에요. 그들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에 부어졌어요. 왕은 백성들을 잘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스려야 됐고, 그리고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해야 됐고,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영적 예배를 주관해야 됐기 때문에 그들에게 성령이 부어졌던 거죠. 그러나 약속한 바 성령, 예수 부활 후에 맞이하게 되는 성령 시대와 말세 시대의 특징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죠. 우리가 수요 예배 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모든 육체에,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부어질 것이다. 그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부음받은 하나님의 영이 부음바 되어진 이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라고 한다면 저들은 예언도 할 것이고 환상도 볼 것이고 하나님의 꿈을 꾸게 될 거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세대를 초월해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어린 자녀들부터 그리고 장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 가운데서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게 된다. 여러분, 예언, 꿈, 환상, 이 모든 것들은요, 다 가리키는 곳이 있어요. 하나님의 미래 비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미래 비전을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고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깨달을 수가 없어요. 바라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1절에 보니까요, 다음과 같이 말해요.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그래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야만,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한 믿음의 성도여야만 믿음의 눈이 떠지고 하나님의 미래 비전을 바라보면서 예언도 하고 환상도 보고 꿈도 꾸는 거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으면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2장 9절로 10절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적 지혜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지지 않으면 사람의 지혜와 지식과 경험과 세상의 학문과 철학과 과학, 심지어는 오늘날 대두되는 AI가 아무리 고도로 발달할지라도 하나님의 미래 비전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예언, 환상, 꿈 하니까 이것이 마치 어떤 점치는 것 같은, 미래를 조금 점치는 것 같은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는데, 이런 것과는 차원이 다르죠. 여러분, 개인의 앞날을 예측하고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아니면 더러는 좀 불행한 일이 닥칠 거니까 준비해야 돼, 이런 것과는 이 하나님 나라의 미래 비전은 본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거예요.
오늘 17절에 보니까요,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예언할 것이요. 여러분, 자녀들이 미래를 예언한다라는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영이 부어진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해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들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요. 기도도요, 어떤 면에서 보면은 믿음의 선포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않으면 믿음으로 기도할 수 없고 선포할 수 없어요. 시대를 관통하고 역사를 꿰뚫는 하나님의 시각을 가져야만 미래 비전을 가지고 성령의 조명 가운데서 그렇게 꿈꾸고 비전 가운데서 선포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 보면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그 선지자들은 그 어려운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셨죠. 그럴 때 특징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백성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상관치 않고 선포해라 그랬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기름 붓듯 부어지면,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임하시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요. 아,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것인가를 깨닫고 알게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지혜 가운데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들을 자꾸만 뭐예요? 믿음으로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미래 비전이고 예언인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생각하고 계획하고 앞으로 어떻게 되어지면 좋겠다라는 청사진, 그런 것들도 소망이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지혜를 통해서 허락하시는 것은요, 우리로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는 거예요. 또한 그렇기 때문에 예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고요. 또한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게 될 거다라고 얘기해요. 환상. 여러분, 환상하니까 뭔가 굉장히 꿈꾸는 것 같고 굉장히 좀 알 듯 모를 듯 막 이러잖아요. 예, 꿈꾸는 것 같고, 예, 이런 부분들. 여러분, 그런데 환상이라는 것은 사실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환상에 대한 의미는요, 분명한 거예요. 알 듯 모를 듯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타내 보여주시는 게 환상이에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지난날 요셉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게 될 때 요셉에게 그 장차 애굽과 그리고 야곱 가문을 살리고 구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에게 꿈을 보여주시고 환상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천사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럴 때 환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마리아는 또 그 마리아의 정혼한 요셉은 꿈꾸는 것 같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과연 현실화될까, 이루어질까 굉장히 놀라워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에서 나오는 이 환상이라는 것은요, 단순한 꿈이 아니에요. 꿈꾸는 것 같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성도들로 하여금 분명하게 보게 하시고 또 그것이 현실화되는 거예요. 이게 환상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환상은요, 현실화된다는, 구체화된다는 특징이 있어요. 하나님의 때에. 그러나 아직은 아닐 수 있어요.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게 불가능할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결코 절망하고 낙심하지 아니할 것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분, 그런 것으로 말이에요. 여러분, 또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늙은이들이 꿈을 꿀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늙은이들이 꿈을 꾼다. 여러분, 사실 늙었다라는 것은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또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불가능하다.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그냥 단순히 정리하고 마감하는 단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늙은이들이 꿈을 꾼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성경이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어린 자녀들부터 청년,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세대를 초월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세대만 초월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국가와 민족도 초월합니다. 종교도 초월합니다. 예, 모든 것을 초월하는 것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예요. 여러분, 그 어떠한 것도 장애물이 되지 못해요. 하나님의 역사는요, 모든 것을 관통합니다. 뚫고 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그의 나이가 75세였습니다.
모세가 그가 정말 젊은 시절에 혈기왕성할 때 애굽의 감독관을 때려 죽였죠. 그러나 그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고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그는 그런 기간을 보내야 됐죠. 그리고 나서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심을 받고 애굽으로 나아갈 때의 나이가 몇 세냐면 80세예요. 여러분, 갈렙은 어떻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 가나안 정복 전쟁을 감당해야 되는 갈렙. 여러분, 이미 노인이었어요. 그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헤브론 산지를 향해서 나아갈 때의 나이가 85세예요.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다 늙은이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것도 다 초월하는 거예요. 그 어떠한 것도 방해물이 되지 못해요. 장애물이 되지 못해요. 다 뛰어넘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본문도 보면 내 남종과 모든 이들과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부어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옛날에, 오늘날은 신분 차별이 없지만 옛날에는 주인과 종, 계급사회죠. 종이라고 하는 것은요, 맹목적으로 순종하고 따라가야 되는 존재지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고 뭔가를 진행시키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통제적인 어떤 역할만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남종과 여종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줄 때 그들이 예언할 것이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발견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것이다, 그 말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요, 자녀든지 젊은이든지 노인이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주인이든지 종이든지 그 어떠한 배경을 초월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 할렐루야.
아멘.
그 일이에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많은 것을 막 재잖아요. 이것은 돼, 이것은 안 돼, 이것은 어려워, 이것은 못할 것 같아, 이것은 부족해, 이것은 좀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지만 좀 우리 상황이 좀 어려워, 여의치 않아, 막 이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거보다도 우선돼야 되는 것들이 있죠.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주의 성령의 감화 감동 또 역사 가운데서 우리가 성령에 이끌림 바 되는 거죠. 그게 더 중요한 거죠. 이게 우선순위죠. 여러분, 그래서 때로 우리 가운데는 변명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네, 내가 지금까지 그거 한 번도 잘 하질 못했다. 그거 해본 적도 없다. 나는 더러는 많이 배우지도 못했다. 나는 내 소유도 넉넉치 못하다. 네, 또 나는 그것에 대해서 쉽게 이렇게 하기가 어렵다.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변명거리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무력화시킵니다. 예. 여러분, 여기에서 모든 이들, 포함되는 모든 이들에는요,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라는 것도 포함됩니다. 그들이 특별하지 않아요. 구약에서는 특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시대에 와서는 그렇게 특별한 존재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극히 평범한 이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지극히 평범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성령, 아우, 성령 충만, 성령으로, 아유, 나는 나 같은 사람은 이거 좀 감당하기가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성령님을 늘 환영하는 가운데서, 성령을 소망하는 가운데서 주님은 늘 언제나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충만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것에 대한 분명한 확증이 뭔지 아십니까? 시작은 미약하지. 여러분 다 그래요. 시작은 별 볼 일 없어요. 아이, 저 사람이 저 일을 감당할까? 굉장히 의문부호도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놀랍게 발전하는데, 뭐 획기적으로 발전할 수도 있겠지만 점진적으로 눈에 띄지 않아요. 그러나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한 달, 두 달, 1년, 2년 지날수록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성장했지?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따라가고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고, 이런 것을 보면요, 비록 획기적은 아니지만 점진적으로 그가 성장하고 발전하고 변화되어지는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행하셨구나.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셨구나. 그 고백과 간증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바라기는 이런 성령의 임재와 충만과 역사가 뭐 거창한 것처럼 여러분 포장해서, 아, 나는 이것과 좀 무관하고 난 이것과 좀 동떨어져 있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마음문을 활짝 열고 주의 성령을 소망하고, 주님, 주의 성령님이여 내 심령 안에 내주해 주십시오. 나와 함께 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예언도 하고 꿈도 꾸고 환상도 보고 하나님의 미래 비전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런 귀한 간증과 고백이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